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7일 목요일 연중제 19주간 목요일입니다. 연중제 19주간 목요일 독서는, 가해 독서는 여호수아기 3장, 여호수아기, 내일 모레는 또 여호수아기 24, 스캠 대집회 3장과 24장, 그리고 또 판가기로 넘어갑니다. 자, 여호수아기 3장, 여기서 계약의 궤를 맨 사제들이 요르단강 한복판 마른 땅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 동안에 온 백성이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갔다. 여기도 마른 땅, 마른 땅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거는 구전전승이에요. 구전전승. 실제로 출애굽 사건 때 마른 땅을 밟고 홍해를 건넜다. 아주 놀라운 전승이죠. 놀라운 전승입니다. 네. 자, 시편 114편. 114편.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떠날 때 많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 이거 시편 114편입니다. 네. 자, 복음은 마태복음 18장 공동체 설교. 공동체 설교. 공동체 안에서 형제가 죄를 지으면 몇 번 용서해야 됩니까? 7번까지 용서해 줄까요? 예수님께서 아니다. 7번이 아니라 무한 용서를 해야 된다. 무한 용서. 네. 하느님이 우리에게 얼만큼 용서하셨는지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호수아기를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기 3장. 여호수아기 3장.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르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자, 그러면 어느 쪽으로 갔는가 한번 볼까요? 네. 자, 이제 보이죠, 그죠? 여기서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서 이렇게 아벨 시딤에서 이렇게 예리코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아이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요쪽 여기 이스라엘 백성이 38년 동안 요르단강 동편에 있다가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모세는 안녕히 돌아가시고 여호수아 인도로 여기를 통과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예리코를 들어오죠. 예리코, 그리고 아이, 베델, 그죠? 여기 베들레헴, 예루살렘, 기브온 다 있어요. 그죠? 아이, 베델, 실로, 스캠, 여기 스캠 있어요. 스캠, 그리짐산 여기 있고. 자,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여기에서 바로 여기서 세례자 요한이 세례를 줍니다. 여기서 바로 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걷는 요르단강 바로 거기서 세례자 요한이 세례를 주고, 세례자 요한의 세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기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요 장소를 복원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면 저와 함께 여기를 가시겠습니다. 가서 성경 본문을 다 피고, 아, 이 자리구나. 네. 그게 뭐 양재천보다 더 좁은 것 같아요. 물은 조금 더 많을까? 네. 이렇게 뛰면 건너갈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 요르단, 현재는 요르단이죠, 그죠? 요르단, 예, 요르단 동편에 있다가 요르단강 동편에 있다가 이제 여기를 지나서 길갈, 예리코, 아이 이렇게 점령해 들어갑니다. 네. 그죠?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써도 거의 다 보이시죠? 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르단강 건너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clears throat> 여기 시딤, 아벨 시딤, 시딤을 떠나서, 그죠? 아까 시딤 나왔죠? 자, 그래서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제 뭔가를 보여주겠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이러이러하여라.
그래서 계약궤를 맨 사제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라. 그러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그러면서 쭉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맨 앞에 주님의 계약궤를 맨 사제들이 가고 앞장서고, 계약궤를 맨 사제들이 백성 앞을 가고, 그 뒤를 따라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 뒤를 뽑아서 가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간다. 그런데 계약궤를 맨 사제들이 요르단강 물에 발을 담그자 위에서 오던 물이 멈추었다. 그래서 계약궤를 맨 사제들이 요르단강 한복판 마른 땅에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을 밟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 는 내용입니다. 네. 자, 그리고 시편 114편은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에집트에서 종살이 노예살이 하던 에집트에서 데리고 나올 때, 떠나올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 바다가 보고 달아났고, 요르단은 뒤로 돌아섰고, 산들도 언덕들도 바다도 난리가 났죠, 그죠? 언덕들, 땅이 주님 앞에 떨고, 그분께서는 바위를 연못으로, 차돌을 샘솟는 물 솟는 샘으로 바꾸셨다. 주님께서는 바위를 못으로, 돌을 물 솟는 샘으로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다. 파스카 할렐 집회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나서 올 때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 자, 그러면 여호수아기 3장, 여호수아기 3장의 신학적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수아기는 언제 쓰였는가? 네. 여호수아기가 왜 쓰였는가? 왜 쓰였냐면 북왕국이 멸망하면서, 북왕국이 멸망하기 전에 북왕국의 규칙서, 법전이죠. 법전. 네. 신명기 법전을 엘리야, 엘리사, 호세아의 북부 예언자 전통을 이어받은 북왕국의 개혁가들이, 어쩌면 지혜문학의 영향을 받은 그러한 아버지들이 모여서 북왕국의 규칙서를 만들었다고 그랬죠. 한 분이신 하나님, 하나님 백성, 하나님 전례.
이스라엘은 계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 된다. 우리의 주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야 된다. 그리고 이러이러해야 된다는 규칙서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북왕국이 멸망하면서 이 신명기 법전 원신명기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갖다 놨죠. 100년 후에 발견됐습니다. 100년 후에 발견되면서 요시야가 북왕국의 국토를 다시 찾자. 요 622년 때는 북왕국을 멸망시킨 아시리아가 빌빌댔대요. 아시리아가. 그래서 아시리아가 저렇게 내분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빨리 요 땅을 찾자. 잃어버린 북왕국을 찾자. 100년이나 지났으니까 어디까지가 우리 땅이죠? 그럴 때 지도를 그린 것이 아니라 신학화 작업을 한 거죠. 622년부터 608년까지. 그래서 622년부터 608년까지 한 신학화 작업이 바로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다. 그 중에 여호수아기는 아직 탈출기가 만들어지기 전이에요. 여호수아기는 여호수아기를 만들 때, 여호수아기를 편집할 때 이러한 전승들을 참고를 한 거죠. 이집트의 탈출 전승, 시나이 전승, 광야 전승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하면서 어떻게 점령했던가. 그리고 구전 전승으로 내려왔죠. 판관에 관한 전승도 내려왔죠. 그죠? 그런 것들이 여호수아기의 출애굽에 관한 전승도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출애굽에 관한 전승도. 더 자세한 것은 나중에 탈출기에 이렇게 되는데, 이 탈출 전승의 포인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낼 때, 홍해 바다를 건널 때 실제 사건, 마른 땅을 건넜다 는 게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죠. 마른 땅 사건이. 그러면서 더 확실하게 더 구체적인 사건은 탈출기에 나중에 나옵니다. 탈출기를 보도록 할까요? 탈출기. 네. 여호수아기 3장. 예. 여호수아기 3장은 출애굽의 사건, 다시 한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사건이죠. 그죠? 자, 그래서 출애굽과 같은 요르단강을 건너는 거지만 출애굽에서는 홍해바다를 건너는 건데 여기서는 요르단강을 건너는데 계약궤를 맨 사제가 앞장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인도하신다 그 얘기입니다. 계약궤라는 것은 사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생긴 개념이죠.
그런데 이제 후대에 쓰이니까 계약궤를 맨 사제라는 표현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표현은 사실이라기보다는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인도하셨다는 여호수아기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이끌어서 요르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건널 때 출애굽과 같은 그러한 마인드로 들어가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사건 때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고, 탈출기 14장이 출애굽 사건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나중에는 탈출기 기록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장한 거죠. 구전전승으로는 이미 내려왔습니다. 이런 말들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갈대바다로 갔다가 이집트인들이 이스라엘을 쫓아와서 그럴 때 모세가 백성에게 주님이 말씀하신다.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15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자 이제 손을 뻗어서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마른 땅을 걸어 들어가게 해라. 마른 땅을 걸어 들어가게 해라. 그죠? 마른 땅. 그래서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뻗었다. 그래서 주님께서 바다를 마른 땅으로 만드셨다. 바닷물이 갈라지자 이스라엘 자손들은 마른 땅을 밟고 걸어 들어갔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건너갔다. 여기도 마른 땅, 마른 땅, 마른 땅, 마른 땅. 네 번이나 나와요. 그죠? 네 번. 그리고 이제 모세의 노래에서 또 한 번 나오죠. 다섯 번. 그런데 여호수아기에도 마른 땅, 마른 땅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마른 땅. 이거는 이미 구전전승으로 실제로 그런 사건이 일어났었다. 이 마른 땅이라는 게 코드예요. 그죠? 실제 사건에 관한 얘기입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말씀드렸죠. 출애굽 사건은 실화다. 실제 체험한 사람들의 구전전승이 그 표현, 그 코드가 마른 땅이라는 코드다. 실제 사건이다. 네. 자, 그리고 제가 파티마의 기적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하느님께서 당신 백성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다. 그래서 여기 마른 땅을 출애굽 사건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른 땅을 밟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 길갈, 예리고, 아이, 베델 쭉 해서 점령을 했다. 그리고 다 한 다음에 스켐에서 스켐 대집회를, 여호수아기 24장 스켐 대집회. 내일 또 한번 지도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태복음 18장 볼까요? 마태복음 18장 공동체 설교. 공동체 설교. 공동체에서 가장 큰 사람은 누군가? 공동체에서 가장 큰 사람은, 공동체에서 가장 큰 사람, 가장 훌륭한 사람, 가장 위대한 사람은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다. 자신을 낮추는 이가 공동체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이고 하늘나라에서도 탑이다. 그리고 공동체에서 공동체 기준을 어디에 둬야 되는가? 공동체의 기준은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 이 작은 일 가운데 하나라도예요. 이 작은 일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그래서 선진국일수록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우선적 사랑, 우선적 배려가 있을 때 그 공동체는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공동체죠. 어떤 공동체는 저렇게 불편한 이런 것들을 다 땅에 묻어버리죠. 그런 많이 들었죠. 없애버리는 거, 안 보이게 하는 것. 그런데 가장 훌륭한 공동체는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에 대한 우선적 사랑을 하는 공동체. 가장 작은 일 가운데 하나라도 무시하지 않도록, 업신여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 길 잃은 양 한 마리라도, 길 잃은 양 한 마리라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형제가 죄를 지으면 타일로 줘라. 타일로 줘라. 그리고 둘이나 셋이 모일 때 꼭 뒷담화하지 말고 기도하라.
함께 모이면 기도하라. 가정에서도 가정기도를 하라. 네, 가정기도하기 좀 그러면 나눠드린 시편과 성무일도 책자 가지고 가서 한 줄씩 한 줄씩 읽어보자. 한번 해보세요. 식탁에서 다 식사 차려놓고 식사하기 전에 우리 시편 하나 읽고 하자. 그래서 미리 미리 여러분들이 읽어서 되게 좋은 시편 있으면 하나 골라가지고 우리 몇 번을 읽자. 그래서 돌아가면서 한 줄씩 읽자. 읽는데 뭐 한 5분밖에 안 걸릴 거 아니에요? 밥 먹기 전에, 식사하기 전에. 그렇게 기도문을 읽어도 되고 자유기도도 해도 되지만 또 성경 구절을 읽어도 되지만 시편 기도를 짧게 바치는 것도 얼마나 좋아요. 모이면 가족끼리 모일 때 기도한다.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그래서 이미 두 번, 세 번 했나요? 세 번? 네, 그래서 우리 피정 때 한 번 책자 나눠드렸고, 그리고 나머지 두 번, 여러분 세 권쯤 가져갔을 거예요. 세 권. 네, 그래서 시편과 성무일도 세 권쯤 집에 있을 것 같아요. 출석 제대로 하신 분들은. 네, 한 번씩 다 받았으니까. 네. 자, 그래서 다음 주는 휴강이니까 그 다음 주에 혹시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있는 거 그냥 성경책 보시겠습니다. 예, 식구가 가족이 아닐 때 둘이나 셋이 모인다. 주로 우리들은 신앙 공동체, 성당에서 모이죠, 그죠? 예. 그리고 뭐 일반 세속적인 모임도 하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런 모임은 이제 정리를 해야 되죠, 그죠? 그런 거는 불필요한 모임은 정리를 하고 신앙 공동체 모임을 합니다. 그러면 둘이나 셋이 모이면 반드시 기도하시오. 기도하는 시간이 더 많아야 돼요. 불필요한 잡담하는 시간을 줄여야 됩니다. 기도만 하고 그냥 헤어지세요. 식사할 때 또 뭐 누구 얘기하고 누구 얘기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꼭 있죠. 네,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어울리지 않도록 하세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공동체 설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이면 뒷담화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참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둘이나 셋이 모여서 기도를 하라. 그러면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자, 오늘 21절부터 몇 번 용서합니까? 예, 형제가 죄를 지으면 몇 번 용서해야 해줘야 합니까? 7번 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답변, 무한 용서를 하라. 무한 용서요? 예. 예수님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그러니까 녹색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항상 녹색. 자, 무한 용서에 관한 예수님의 비유 말씀. 어떤 사람이 빚을 졌는데, 그런데 그 사람은 임금님께 빚을 졌어요. 얼만큼 빚졌어요? 1만 달란트 빚을 졌습니다. 1만 달란트는 6천 데나리온이에요. 6천 데나리온은 20 곱하기 300 데나리온이죠. 20 곱하기 300 데나리온입니다. 맞나? 네, 맞죠? 아, 예, 잘못했어요. 1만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이 아니라 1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이에요. 제가 이 달란트 뒤에다 붙였어요. 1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입니다. 네? 오케이? 네. 1 달란트가 6천 데나리온이고, 1만 달란트는 요거의 만배예요. 만배. 근데 6천 데나리온은 20 곱하기 300 데나리온이죠. 근데 이 데나리온이 뭐냐? 데나리온은 예수님 당시에 하루 일당입니다. 하루 일당. 그래서 성경을 보면 어떤 포도밭 주인이 사람들에게 내 포도밭에 가서 일하시오. 하루 일당을 주겠습니다. 그것이 one 데나리온이에요. 하루 일당. 포도밭에서 아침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하루 일한 사람. 어떤 때는 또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일하기도 하죠. 어쨌든 그래서 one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근데 300 데나리온을 갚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365일 계속 1년 내내 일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1년 동안 내내, 1년 내내 일하면 365 데나리온을 버는데 65 데나리온은 먹을 것을 샀다 그러고 300 데나리온을 저축했다고 하면 이 6,000 데나리온을 갚으려면 20년 걸린다. 그죠? 20년. 그래서 6,000 데나리온을 갚으려면 20년 걸리는데 6,000 데나리온은 1 달란트예요. 1 달란트. 근데 이 사람이 1만 달란트 빚졌기 때문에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1만 달란트 갚으려면 몇 년 걸린다고? 20만 년 걸린다. 20만 년. 그죠? 예.
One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 6,000 데나리온 갚으려면 20년 걸립니다. 1만 달란트는 20만 년 걸려요. 그러니까 20만 년 걸린다는 거는 못 갚는다는 거죠. 못 갚는다. 인간이 죄를 지어서 하느님께 빚을 갚아야 되는데 못 갚는다 이겁니다. 20만 년 동안 갚아야 돼요. 못 갚는다. 그런데 임금님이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탕감해 줬습니다. 하느님의 무한 용서예요. 그런데 하느님의 무한 용서를 받은 이 사람이 자기 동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다는 내용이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 말씀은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무한 용서를 하셨다. 우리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도 해야 된다. 그래서 77번에 관한 얘기가 아니죠. 그죠? 77번이 아니라 7번이 아니라 무한 용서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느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을 만큼의 죄를 졌다. 1만 달란트의 죄를 졌어요. 갚아야 돼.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그냥 없던 걸로 할게 탕감해 주셨다. 우리도 서로 용서해야 된다. 근데 용서가 안 되죠. 그죠? 안 돼요. 예. 용서는 우리 전공이 아닙니다. 예, 용서는 하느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용서할 수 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는 저절로 되는 거죠. 그죠? 예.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무를 때, 그럴 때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도우심으로 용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예수님께서 이제 또 쭉 가십니다. 이건 또 내일 또 19장 이하는 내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8월 17일 별일 없고 내일 모레 토요일 토요 성모신심 부모님을 위한 미사, 살아계신 부모님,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한 미사, 부모님을 위해서 묵주기도 우단 바치고 또 위령미사나 또는 생미사 봉헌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토요 성모신심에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8월 17일 목요일 연중제 19주간 목요일 맞아서 독서와 복음 같이 새벽반 공부해 보셨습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